골프에서는 늘 클럽 헤드를 던지라고 말합니다. 던지기가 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성립되어야 하는데요. 첫째, 던져지는 물체에 주체가 있어야 합니다. 둘째, 주체의 움직임이 움직이다가 방향을 바꾸거나 정지해야 합니다. 화살이 엄청 빠른 속도로 나갈 수 있는 이유도 화살이 활시위로부터 강하게 던져지기 때문인데요. 활시위와 화살이 함께 움직이다가 활시위의 속력이 멈춰지고 그 속도가 화살로 전해질 때 화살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. 활대가 존재하는 이유 역시 활시위의 움직임을 절제시키기 위해서인데요. 활대로 인해 활시위는 이 선에서 절제되고 그로 인해 화살이 관성력을 받아 빠르게 발사됩니다. 골프클럽도 그렇습니다. 헤드를 던지는 것은 그립이며 그립으로부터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나야 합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화살이 활 시위로부터 빠르게 나아갈 수 있는 것처럼 골프 클럽 헤드도 우리의 팔과 그립으로부터 빠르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. 활시위가 나아가다 멈춤으로 인해서 화살이 튕겨나갔듯이 팔과 그립이 우리 몸의 중심이 있는 이곳까지 빠르게 움직이다가 그 속력이 멈추고 그 속도감이 클럽 헤드로 전환되어서 마치 활시위에 활대가 있는 것처럼 사람이라는 기준점으로부터 클럽 헤드가 빨라질 수 있도록 해보는 것입니다. 이 부분을 골프에선 릴리즈라 그러는데요. 여기서 말하는 릴리즈는 발산하다, 풀어주다, 놓아주다 혹은 던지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골퍼는 우리의 팔과 클럽의 그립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클럽 헤드가 던져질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요. 다행히도 사람의 팔은 이렇게 상완근 쪽이죠. 팔꿈치 위로 상완근 쪽에는 뼈가 하나, 팔꿈치 아래로 이 전완근 쪽에는 뼈가 두 갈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사람의 특성을 이용한다면 클럽 헤드를 던지기가 더 수월해지는데요. 우리의 팔을 이렇게 사선으로 위치시켜 주고요. 그 다음에 아래쪽이죠. 여기를 좌뼈라 그러고 위를 노뼈라 그러는데 좌뼈 쪽을 타겟 방향으로 운동시킵니다.
응? 무슨 소리지? 응?
그 운동이 우리 몸의 중심과 만나서 원심력을 만들 수 있는데요. 그 원심력을 받은 노뼈 쪽을 그대로 풀어주면, 그대로 릴리즈 시켜주면 클럽 헤드가 던져질 수 있는 것입니다.
이 상태에서 우리의 팔 좌표 쪽이 먼저 움직입니다. 어디로? 기준점까지. 마치 활대가 있는 것처럼. 하나, 둘. 여기서 원심력이 느껴지면 뒤에 압력을 받고 있는 클럽 헤드를 그대로 풀어주는 거예요. 릴리즈, 릴리즈. 이것이 골프 스윙에서 헤드를 던질 수 있는 과학적인 방법입니다. 감사합니다. 광화문 골프티비는 여러분의 골프 이해를 끝까지 돕습니다.
여러분 모두 클럽 헤드 던질 수 있습니다.
화이팅!